안녕하세요, 선생님들. 이번 한 주간 예꿈 전시회가 시작됩니다. 우리 전시회의 그림들은 어떤 것이 있는지, 활동은 어떤 것이 있는지, 또 우리 선생님들께서 도와주실 것은 어떤 것이 있는지 한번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예꿈 그림은 총 18작품이고요. 각 층이랑 각 0.5층의 주제에 맞게 그림들이 전시되었습니다. 그리고 활동은 총 6개의 활동으로 우리 선생님들께서 함께 안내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첫 번째로 소개해드릴 활동은 예수님 그림을 찾아라입니다. 아이들이 미리 교육자의 그림 설명을 들은 후 전시회에 가서는 놀이활동으로 전시회를 즐겼으면 하는 마음으로 준비했습니다. 유아부는 인솔교사가 도장을 찍어주는 식으로, 유치부는 본인이 색연필로 원을 그리는 식으로 예수님 그림을 찾아보겠습니다. 두 번째 활동은 호산나입니다. 호산나 활동조는 3층에 있습니다. 이 활동조는 선생님 한 분의 도움이 필요한데요. 선생님 한 분께서 준비된 예수님 복장을 입고 계단을 오르락내리락 해주시면 아이들이 종려나무가지를 들고 흔들면서 호산나 환영해요 사랑해요를 외치며 예수님의 그 입성을 환영해보는 시간을 가지겠습니다. 세 번째 활동은 세수식입니다. 세수식 활동조는 호산나가 끝난 3.5층에 있습니다. 아이들이 먼저 세족식 그림을 보고 예수님처럼 친구들의 손을 씻겨줄 것을 안내해 줍니다. 그 다음 선생님께서 주전자의 물을 대야에 조금씩 흐르신 후 아이들은 그 물줄기에서 서로의 손을 씻겨줍니다. 씻겨주면서 사랑해라고 고백하고 옆에 있는 냅킨으로 물기를 닦아줍니다. 다음 팀을 위해 대야에 채워진 물과 냅킨은 준비된 통에 버려주시고 주전자의 물은 채워주세요. 네 번째 활동은 최후의 식사입니다. 최후의 식사 활동조는 세수식 옆에 있습니다. 모든 조원들이 세수식을 마치면 옆으로 이동하여 준비된 핑거푸드를 먹습니다. 인솔교사가 빵과 잔의 의미를 간단하게 설명해주고 먹기 전에 함께 인증샷을 찍습니다. 그리고 함께 만찬을 나누면 됩니다. 다섯 번째 활동은 나의 십자가입니다. 십자가는 4층 책상 위에 올려져 있습니다. 아이들이 한 개씩 입 앞에 들고 5층까지 올라갑니다. 아이들이 십자가를 들어보는 이유는 예수님의 고난을 함께 생각해보고 최후의 식사 이후에 연극을 보러 가기까지 분위기 전환을 위해 아이들이 십자가를 입 앞에 두고 조용히 올라갈 수 있도록 안내해주세요. 교사 멘트는 보라색 글씨로 적혀 있습니다.
여섯 번째 활동은 예수님의 십자가 단편 종이 인형극 관람입니다. 미리 섭외된 선생님께서 보라색 천 뒤에서 인형극을 준비해 주시고요. 5층 방에 올라온 아이들은 십자가를 가슴 앞에 두고 예수님 그림을 감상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감상을 다 마친 아이들은 십자가를 자기 옆에 두고 신발을 벗고 돗자리에 앉아 인형극을 볼 수 있도록 안내해 주세요. 인형극이 다 끝난 후 부서실로 돌아가시면 됩니다.